안녕하세요. 똥개 오늘 해볼 컨텐츠는 올스타 타워 디펜스 어 티어리스트 정하기.
컨텐츠는 음,
호호 음 하하하하.
네 엄마.
생각을 해보세요. 그 티어리스트 유튜버들이 겁나 하산, 하잖음, 유행이잖음 요즘. 근데 솔직히 나는 올타디 잘하지도 않고 잘 아는 것도 없는데 티어리스트 하고 싶음.
네.
한번 내, 내 맘대로 내 좆대로 주간 백, 천이백 퍼센트 어, 관계로 이게 내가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존마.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는 내 좆대로 좆대로 티어리스트 매기기. 아, 아, 소리 질러주세요.
오케이. 자.
자, 자, 일단은 티어리스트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은 라면선인부터네요. 라면선인.
라면사님은 일단은 닥치고 D입니다.
아, 왜 D야? 라면선인은 무조건 오피지.
네, 오피로 갑시다.
아니야, D로 할, C로 할 거야.
아니, 오피로 가야지.
아, 진짜 그럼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으로 하자.
아이고, 씨, 아니, 당연히, 아니, 아니, 씨, 안 낀 사람이 없는데, 이거를.
아, 그래서, 아니, 오피라면 되잖아.
네.
존나 호감키잖아, 바로 S로.
어,
S.
아니, 아니야, 이 친구는, 아니야, 한, 어, B 마지막, 아, E, B에서 한 중간 정도?
얼마나 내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냥 D로 보내고 싶은데 괜찮아요?
응, 조카.
B로 보내요?
아, B로 가자.
오케이, B.
너 B.
얘는, 얘는 말하지 말자. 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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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어.
와, 얘는 말하고 있어! 오피!
아, 씨발, A 정도, A 정도.
와, 오피! 아, 아니야, 얘는 이 새끼는,
어.
어.
이러면 스타는 S가 맞을 것 같습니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으로 그, 가위바위보 나 가위 냈음.
안 내면 가위바위보, 먹였어. 나 주먹이었는데.
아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기우는 바로 오피이지 않을까. 님, 어, 그치.
기운 오피다.
기우, 기우가 없었으면 기카는 시작되지도 않았음.
탄지로가 없었으면 시작하지 못했지.
아니, 얘는 이제 김민규가 좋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양심 있으면 어디로 보낼까?
걔는 한, 걔는 오피가 맞다.
아니, 왜 자꾸 오피로 보내?
니가 씨발 개 쓸데없는 것만 오피 쳐봐.
얘가 진짜 겁나 센 애거든요. 얘는 바로 일 티어가 맞습니다. 얘가 제 기카 캐릭터 중에서 제일 중 하나거든요. <laughs> 얘 보세요. 얘가 내비치는 세계라는 거 쓰, 쓰는데 겁나 쌤. 얘가 달의 옵션 쓰고 반점도 각성함.
아, 내가 진짜 가지고.
그 다음에 이 씨발년은 내가 기우 뽑으려고 폭적을 백 개 넘게 돌렸는데 이거 두 개 뜬 거 <coughs> 너 썼, 너 썼더냐고는. <coughs> 아니, 괘씸해서 C 넣을 건데.
오케이.
응.
사스케!
나도게!
걔는 이제 D.
사스케!
얘는 씨발 바로 오피 넣어줘.
걔는 D인데.
왜?
너무 구려.
불쌍한 조로 꼬다미사 남이 네즈코짱!
오케이, 좋아.